새날을 여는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3일 목요일이고 말씀을 전하는 저는 강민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로부터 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오늘 본문에는 이런 질문이 등장합니다. 제자들이 주님께 한 질문인데요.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런 질문을 하자 예수님은 3절에서 조금 다른 말씀을 한번 하시고 4절에 이르러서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대답을 하셨다고 해서 천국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이다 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거나 쉽게 결론을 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천국에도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을까요? 오늘 질문을 던진 제자들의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제자들이 던진 이 질문이 옳은 질문인가 혹은 맞는 질문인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지금 사람들은 자신들을 포함하여 사람들이 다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우리가 천국에 갔다고 치자. 나도 들어가고 너도 들어가고 우리들 모두 다 천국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자. 이걸 전제로 그 천국에서 누가 크겠느냐, 누가 더 칭찬을 받아 높은 자리에 오르겠느냐라는 질문이 오늘 제자들의 질문 속에 포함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 미루어 볼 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너희들 모두 천국에 간다고 누가 그러던데? 제자들은 이렇게 궁금해했습니다. 예수님, 일단 우리 모두가 천국에 들어갔다고 합시다. 그러면 천국에서 우리 중 누가 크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니 예수님의 대답은 일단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자라는 그 말부터 잘못되었다.
너희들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는데? 너희들 중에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제자들에게 질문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천국에선 누가 크냐라는 말에 대답하기 전에 천국에 누가 들어가느냐 그 문제부터 해결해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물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는 질문이 예수님의 대답 때문에 조금 수정됩니다. 어떻게 수정되었느냐 하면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는 질문이 어떻게 천국에 들어갑니까? 라는 질문으로 바뀌어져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 대답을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딱 꼬집어 이 질문에는 이게 잘못되었고 저게 잘못되었다라고 지적하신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주신 대답을 살펴보면 제자들의 한 질문의 잘못을 지적하시고 그것에 대해 바른 대답을 제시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튼 주님은 천국에서 누가 더 크나요? 라는 질문 앞에서 그것보다 누가 어떤 이가 천국에 갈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며 하신 대답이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일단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가는구나. 그러면 어린아이처럼 이래야 된다. 어린아이처럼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천국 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 그건 무엇일까요? 어릴 때 들었던 것처럼 때묻지 않아야 한다. 순박해야 한다. 정직해야 한다. 뭐 그런 걸까요? 꾸밈이 없고 가식이 없어야 한다. 그런 걸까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일단 어른들 보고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이 말이 말이 되기는 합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어린아이처럼 되겠다고 다짐을 하거나 어린아이와 같이 되겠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말은 될지 몰라도 실제로는 가당치도 않은 이야기 아닙니까? 어린아이처럼 되라. 어른 보고 어린아이처럼 되라. 그러면 천국 간다. 아니, 어른이 어린아이가 될 수 없는데 될 수 없는 걸 말해놓고 천국 간다라고 한다면 이 말은 결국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말 아닙니까? 성경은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기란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다입니다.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우리에게 어떤 방법론을 가르쳐주는 종교가 아닙니다. 천국 가는 방법, 복 받는 방법, 이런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방법을 알려주고 열심히 노력해봐라, 이렇게 권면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일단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선처를 기대해보자라고 말하는 종교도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일단 인간에겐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먼저 선언합니다. 그러면 버젓이 어린아이까지 불러 사람들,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이 아이처럼 되지 않고서는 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어린아이들의 여러 특성들이 있는데 주님께서 주목하여 보신 특성이 있다면 무엇일 것 같으십니까? 오늘 제자들이 한 질문의 전제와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을 통해 수정된 질문, 그리고 어린아이, 이것들을 연관지어 생각해 봤을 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들어 말씀하시고자 하신 아이의 특징은 무능함입니다. 무능력하다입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예수님 앞에 제자들, 사람들은 다 자신들이 천국 갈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 천국 갈 건데 거기에서 누가 더 크냐를 견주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이들, 어린아이들 중에는 어른들과 비교해 볼 때 나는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 나는 천국에 들어갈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어린이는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심지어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천국 가야지라며 시도하는 아이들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한 아이가 예수님께 나와 질문했다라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나요? 아이의 이 질문에는 나는 천국에 가고 싶은데 방법을 정말 모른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을 겁니다. 천국 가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요. 수단을 몰라요. 이게 이 질문 앞에 전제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몰라요는 어른들과 대조되는 어린아이의 현실이고 그 아이의 사실 그 자체입니다.
그런 어린아이를 두고 어른에게 저 아이처럼 무능해져라, 무능력해져라 라고 말할 수 없고, 이 아이처럼 이 아이가 가진 모자람을 닮으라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말씀은 실제로 우리에게 어린아이처럼 되라라는 말씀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이 무능력한 아이들, 대책 없는 아이들이 실제로 세상을 잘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들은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그들을 돌보고 책임지는 어른들이 주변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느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린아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 어린아이를 통해 우리 어른들, 여기에 있는 제자들, 사람들에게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어른들이 보기에 무능력한 자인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우리 모든 인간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무능력하고 아무런 대책 없는 존재처럼 보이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그 아이들에게 부모가 있어 부모가 아이들을 대신하여 모든 것을 책임지고 행하여 주는 것처럼 여기 모인 너희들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너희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부모처럼 모든 것을 책임지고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주님이 어린아이를 사람들 앞에 세우신 이유입니다. 어린아이의 순수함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천진난만함도 아니라 어른들이 보기에 무능한 그들도 어른들의 도움으로 잘 살고 있듯이 무능한 우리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되는 것이라는 게 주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사람들에게 방법을 제시하여 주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의 해결자가 되어 주신다고 선언하는 종교입니다. 처음에 제자들은 일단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칩시다라고 전제를 했는데 예수님은 그런 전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는 천국 가는 방법이 없지만 하나님이 천국에 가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선언하고 계신 게 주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 문제를 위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문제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그 문제를 위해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다라고 선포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들려지는 복음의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이라는 말은 천국 가는 방법으로 어린아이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능한 자들이다. 너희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들이다. 그러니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이 우리의 해결자 되심을 너희가 먼저 알고 고백하라. 이 얘기를 주님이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장면이 동일하게 구약에 한 번 등장합니다. 구약의 민수기 13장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 머무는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를 하는데 그 땅에 대한 평가가 매우 좋았습니다. 정말 살기 좋고 그 땅에서 나는 과실은 너무나 훌륭하며 그 땅에 들어가서 살면 정말 행복하겠다. 그런데 문제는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그 땅에 있는 성읍들은 견고하다라는 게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이들의 보고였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거기 살면 너무 좋은데 문제는 들어갈 수가 없다. 이게 그들의 보고였습니다. 그런 보고를 듣자 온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며 하는 말이 14장 2절로부터 3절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 중에 강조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니라는 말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남자들은 자기들은 남자고 어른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가면 정복하기 위해 우리는 싸워볼 수 있다. 전쟁을 해볼 수 있다. 우리는 그런 능력이 있는 자들이다. 그런데 처자들, 즉 여자들과 아이들은 싸울 능력도 없고 도망갈 대안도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능력도 없고 대안도 없는 처자들을 모두 가나안에서 사로잡히게 만들려고 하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처자들, 즉 여자와 아이들이 능력이 없고 대안이 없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만큼 그래도 우리 남자들은, 어른들은 해볼만하고 능력이 있고 대안이 있다. 이런 것들이 서로 대조되어 이야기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불평에 대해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것이 29절로 32절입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다. 너희 중에 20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는 너희의 유아들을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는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강조하는 게 무엇인가요? 20세 이상의 남자, 즉 너희 스스로 어른이라고, 남자라고, 능력 있다고, 대안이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다 죽을 것이고, 너희가 말하기를 무능력하고 대책 없다고, 그래서 사로잡힐 것이라고 생각한 여인들과 자녀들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될 것이다라는 게 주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능력도 없고 대책도 없고 방법도 없는 그 여자와 아이들이 어떻게 가나안에 들어가는가? 정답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게 성경의 고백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미련함은 자신들의 능력과 자신들보다 못하다 여겨지는 사람들의 무능함을 생각하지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처럼 무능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능력 있다 여기며 살아갑니다. 이게 우리의 미련함이고 어리석음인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자, 어떻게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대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 자신들이 자신들의 잘난 맛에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나의 무능함을 고백함과 동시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대고 잇대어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나의 잘난 맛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 이건 역시 우리가 그럴 자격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이기에 예수님을 통해 주님이 그 일을 이루셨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의로움, 나의 옳음, 나의 것에 기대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인해 놀랍고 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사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 하실 수 있느니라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 어린아이와 같은 무능력한 존재인데 스스로 능력 있다 방법 있다 여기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나는 무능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심에 기대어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